황원순아, 이모가 중신했지. 그 부잣집 아들하고 중신했지. 그래서 나 부잣집 아들로 시집 갔더니 별거 아니더라. 고생만 하지. 일만 <laughs> 하지 하지. <laughs> 하지마. 태가 나를 좀 태자를 놓지. 뚱뚱하다고. <laughs> 옛날에 바보 같으니까 어른들이 이렇게 보내는 대로 보내줬는데 이제는 지금은 바보같이 안 살고 잘 살고 있어. 늦게 정신 차려서 자식들 버려먹인다더니 차 사고 나서 죽어서 종택이 너도 불쌍하지만 나도 고생 몇 배 하고 나는 너보다 더 고생했다. <laughs> 현대에 가서 잘 사나? 잘 살아야지. 이 술을 이 사람 퍼먹이고 저 사람 퍼먹이고 집이 마누라 자식들은 혼합고 국수 먹여도 그렇게 했다는데 그래도 잘 퍼먹였으니까 천당에는 갔겠지. 근데 나한테는 왜 이렇게 알거지를 만들어 놓고 죽어서 내가 손발이 물러터지도록 자식들 벌어먹여 키웠다. 어? 천당에 가서 만나면 내가 <laughs> 한판 할라. <laughs> 아이고, 그래서요 우리 영감은 인물이 좋아요. 응, 날씬하고. 나는 얼마나 뚱뚱했나 몰라. 그러면은 이 영감은 굶겼느냐고, 이 각시만 먹었느냐고 이런 소리도 듣고 그랬어요. 천당에 가서 잘 자리 잡고 있으면 내가 따라갈게. 이제 나이가 팔십 넘으니까 얼마 안 남았어 만날 날이. <laughs> 안 보고 싶어. 그런데 안 보고 싶어.